나오라 해라.
아, 괜찮아.
넌 말해.
맞아? 치킨이 보여?
그냥 해보 말해.
안 보이잖아.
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치킨 먹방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주민이가 우리 집에 또 놀러 왔고요. 한밤을 자고 갑니다. 잠깐 치킨 먹방 찍도록 하겠습니다. 너도 말해. 알겠습니다. 그냥 여러분들 한 입 먹고.
아, 잠깐만, 이거 각도가 이거 딱 하면 좋은데.
<laughs>
아, 동생들도 소개시켜야지 빨리.
바삭하다.
아, 괜찮아.
바삭해. 너무 바삭합니다. 이 치킨 뭐냐면 쌀통닭입니다.
이거 말해도 돼?
쌀통닭.
어.
쌀통닭입니다.
이게 근데
맛있네.
더 내려와야 되나? 됐다.
여러분들, 그리고 저희가 치킨 먹방을 다 찍고 오레오 먹방을 찍을 예정입니다.
아, 이게 딱 그거 고정되면 이게 안 되나 이게? 계속 니 먹는 거 보고 있어야 되나?
어.
아, 그래? 아이씨, 이 잡고 있어야 돼?
말하지 마.
왜 말할 수도 있는 거지. 이게 이 밑에 뭐가 달아줘야 되겠네.
야, 규민아, 만약에 누가 나한테 돈 5,000원을 후원해 준다면?
이렇게 고정되려면 이 줄을
그건 대박인데.
풀리는 거 아니야?
아, 여러분들, 이게 엄청 맛있거든요.
놔볼까?
너도 맛있다고 해.
엄청 맛있고 바삭해요.
맞아.
안 되는 것 같아.
맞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, 그리고 제가 유튜브 구독자 22명이 됐습니다.
아니, 지가 아는 사람마다 눌러주세요. <laughs> 눌러주세요. 밀크티 쌤한테도 구독 눌러주세요.
길수 오빠도 언니 한 번씩 보던데 들어가서.
어,
방금 오늘 한 번씩 400명 올랐더라.
이모, 이모.
어, 어,
저 오늘 친구한테 깔아뭉갰어.
역시 맛있어요.
어? 뭐 했다고?
여러분들 배고프니까 한 입, 저도 한 입.
친구한테 깔아뭉갰어.
친구가 넘어지면서 지우를 따라 먹였어.
아우,
밥도 한 입.
그래서 코 더 낮아진 거야?
네?
살이 쪘지, 여기.
찬밥 맛있다. 여러분들 무도 한 입.
니 살 쪄갖고 완전
여러분도 한 입.
살이 안 쪘는데 응, 이제 살 쪘어.
얼굴에 맞지?
여러분들 쌀밥 한 입.
안녕하세요.
그래, 맛있게 먹어줘. 쌀도 많이 넣, 밥도 많이 넣어줘.
맛있게 먹어. 나 이거 안 되겠다.
김서 김설 아니야. 김설 김설 이거 아니야.
언제까지 이렇게 해야 되나? 나 언제까지 이렇게 했어야 돼? 나 못하겠는데.
내리고니 그냥 높이 맞춰서 얘들 시선 맞춰주면 안 돼요? 이렇게 좀 뒤로.
어, 그런가? 아, 됐다.
안 됐죠?
오.
어, 됐다. 어, 올라간다.
자,
응, 됐어요.
저의 동생 서유리가 나왔어요.
야, 우리, 뒤에 너무 지저분한데요.
아유, 귀여워.
괜찮아?
괜찮은 것 같아.
먹을 수 있다.
이모 우리도 먹자.
자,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12월 2일 날에 이사를 갑니다.
야, 그런 거 말하지 마.
그래가지고 못 보는 건 아니고요. 내년 2월 28일까지는 볼 수 있습니다.
이게 무슨 말이야?
그때 그냥 방송하는 거야?
사실 뻥이고요. 네, 살뻥이고 계속 방송할 수 있습니다.
야, 니
부러운다.
1년이 지나도 2년이 지나도 3년이 지나도 50, 10년이 지나도 계속 방송은 할 수
니 빨리 밥 먹어. 니 왜 잘 안 먹노? 빨리 밥 먹어.
그래, 밥 먹으면서 먹어.
있습니다.
아, 엄마야, 맛있겠다.
엄마 부러우니까 쳐다봐.
엄마 나 콜라.
간다.
괜찮아, 괜찮아.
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
음. 그럼.
발이랑 손이랑 보여주면 돼.
대박.
여러분들 맛있습니다. 최고.
살꾼이 나서 맛있네.
맛있다.
괜찮아, 소리야. 아빠 엄마 볼 테니까.
자, 여러분들 제 쌀밥 한 입 먹도록 하겠습니다.
닭껍질 한 입?
아니, 이 콜라 먹는 사람 니밖에 없지?
이모 저 물 주세요.
물, 잠깐만.
네. 나 오늘 콜라 한 입 먹었는데.
여러분들 쌀밥 한 입.
콜라 먹을 거야?
응, 안 돼요. 우리 엄마 못 먹게. <coughs> 우리가 언제 들어왔어?
엄마 바로
뭐?
지한이도 이거 한 컵이야. 물 줘?
네.
여러분들 콜라
저도요.
어, 알았어.
한 입.
지우야, 이모 따라가서 컵 하고 딱 네가 받아와.
아니, 나 콜라 보여줘야지.
종이컵 있다. 여기 이거 좀 갖고 오자.
아, 물만 이모 더 가져온대.
흘린다.
엄마 옷 뜯어온다.
지우야, 밥 더 먹어.
이거 콜라거든. 진짜 진짜 콜라인데 맛있습니다.
엄마 이러다가 엄마 위에 똥 싸겠다.
응.
야, 이제 그만 찍어라.
안 돼요.
이모인 줄 아는갑다.
안 돼.
안 된다고 다 먹을 때까지. 아.
응, 이모인 줄 아는갑다.
야, 리액션이라도 뭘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맛있습니다, 여러분.
내려온다. 또 먹으려고 한다.
이거는 먹으면 안 되잖아. 밥 먹어야 되는 거야, 이거.
아니, 근데 이것도 웃기겠다. 먹는 거 계속 먹어. 먹는 것도 웃기겠다. 그지?
엄마 이번에 이모한테
발 줘야 된다, 언니, 그것도.
음.
댕이가 왔어.
음.
발톱 이모 발톱 잘라주면 안 돼요?
이거 발톱?
아니야, 발도 자르면 안 돼, 새들은. 발로 다 하기 때문에.
여러분들 쌀밥 한 입.
그 발톱 날카로운 거 자르긴 하는데
네. 전 너무 따가워서 못 만지겠어요.
음.
근데 지우야, 강아지들도 발톱 센데,
여러분들 콜라 한 입.
최초로 등장, 아니, 최초로 등장한 우리는 한 달에 딱 한 번씩 딱
우리도 세잖아.
엄마.
자르잖아.
찐 초밥.
얘 정말 좀 보면 좋아해?
와, 여러분 치킨 초밥 좀 보세요.
안 깨물고 밥만 딱 해서 먹네요.
리액션 대박입니다.
응?
밥만 딱 해서 먹네요.
응.
먹어볼게요.
응.
먹는다, 먹는다.
먹어.
야, 흘렸다 이거.
어떠신가?
야, 니 자꾸
쌀밥 한 입?
냠냠냠냠.
뭐라고요? 황지환님 왜 계속 쌀밥만 엄청 많이 드신다고요?
이 라이브 하는 것도 있어? 그 라이브 키면 되는 거야?
응. 한 입?
아, 더러워. 진짜 누가 손으로 먹는 거야.
물랑물랑물랑.
아, 이거 먹으면 안 되잖아.
여러분들 한 입?
지지! 브라운 지지! 일로 와.
안.
뭔가.
치킨 먹으면 안 돼. 밥은 니 밥 떨어졌네.
단두. 단두. 엄마라 떡.
무슨 떡?
진짜.
안 매워?
밥이랑 같이 먹어. 지우!
네?
치킨 그만 먹고 내려와. 내려와서 밥 먹어.
여러분들, 제가 밥에다가 매운
엄마
자, 찌요.
떡볶이
엄마가 발라줬어.
목말라.
떡을 넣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물 줄게, 잠깐만. 자.
저거 먼저 하는 거 아니고요?
감사합니다 하고 딱 두 손을 먹어.
니
감사합니다.
맛있습니다.
흘렀잖아. 나중에 너희 밥을 닦아라.
이거 버려요? 아니면 먹어요?
먹어라, 깨끗하다.
물. 물. 엄마가 물습니다.
콜라.
아,
엄마 보이면 어떡해?
야, 우리가 마음껏 대화를 할 수가 없다. 야.
엄청 맛있어.
하면 되지.
김치 밥하고 해서 먹어.
젓가락.
아, 야, oh my god, 내가 왜 이걸 먹고 있니?
아, 맛있어.
냉장고 안 바꿨나?
아니, 아직. 그 작년날에 일반 냉장고 중고로 올라왔대요. 그래갖고 아 근데 중고 사느니 그냥
이게 여러분 껍질 한 입.
됐다. 또 바꿔야 돼.
맛있겠다란지?
또 바꿔야 되니까 새거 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해갖고 월급 네 달치 모아갖고 사기로 했어 언니.
새거 사고.
내 월급.
니 월급 하나도 안 쓰고.
응. 어. 응. 40만 원만 40만 원씩 해서 매달.
음, 음,
60만 원?
응. 그래 해가지고 뭐 그래 하기로.
음.
한 번에 그래 하려니까네.
그렇지.
목도 나가잖아.
맞아, 맞아. 목소리 다.
그래갖고 뭐 급한 거 아니니까.
그래. 뭐, 안, 밑에만 그렇고, 다른 데는 뭐 그거 했잖아.
아, 여러분 맛있어. 한 입?
근데 요새 언니 물이 안 흘러요.
어? 뭔데? 다시 고쳐졌나?
고쳐준 건 아닌가?
얼기는 오나?
얼개는 얼어요 언니. 근데 물이 흘러가지고 그렇지.
뭐지, 그러면?
엄마 나 밥 다 먹었어.
어우 잘 더 줘?
어, 밥 더 줘?
나 치킨만 더 먹어.
뭐, 밥 더 줄까 아니면 괜찮아?
응, 치킨만 더 먹어.
치킨 많은데.
응. 먹을 만큼 먹어. 밥 다 먹었으면.
자, 여러분들, 제가 이사를 가면 제가 그때는 집들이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
그런 것도 있나? 가나?
이야.
그런 것도 안 하니?
집들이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
응? 그 음식 누가 해?
아니, 집들이.
한지가?
그러니까 이거 보여준다고, 지. 여기는 뭐, 여기, 그 구경.
아, 집 구경이요? 집들이 해준 거야? 아니면 집들이 음식 차려놓고 음식 먹방 한다는 거야?
집들이.
집들이 한다고?
아, 저 옆에 대화하는 사람 누구냐고요? 저 친한 동생 엄마 김규민 엄마 박세나라는 이모입니다.
안 보이나?
여기 있죠, 여기.
아, 안 보이나?
어, 얼굴 비추지 마세요.
이모 저도 친구들이었어요?
우리 엄마가 유튜브에 나오는 거 정말 싫어해서.
안녕하세요.
그리고 지우도 있습니다.
규민의 동생 김지우입니다.
그 뒤에 달려오는 헐크 같은 제 동생 막내 김서율입니다.
저기 다 드셨습니까?
아니요.
여러분들 쌀밥 한 입?
나도
시계 떨어졌어.
왜 계속 쌀밥만 계속 먹냐고요?
이거 그대로 다.
엄마 조용히 해.
야, 누가 보면 네 원시인인 줄 알겠다.
<laughs>
여러분들 저 무슨 파나고요? 저 60, 저 밀가루 파랑 60파입니다. 해물도 좋아합니다. 해물 딱 한 개 좋아합니다. 뭐 좋아하는 낙지 좋아합니다. 낙지, 생낙지.
먹구나 언제도.
응, 먹어.
나도 먹어, 형.
나도 먹는다.
그래?
김에 싸서 잘 먹는다.
얘 집도 1인 1낙지.
서유는 그냥.
고급, 너무 고급으로 키웠어, 우리가. 안 돼.
여러분들 혹시 포켓몬고 게임 하는 사람 있으면 친코 좀 보내주세요.
그나마 입에 하나가 안 먹어서 다행이야.
저 친추 좀 하게요.
친코가 뭐야?
친구 코드. 아, 엄마. 아, 엄마.
자,
코드는 댓글로.
끝내라 이제 그만. 다 먹다 이가.
그럼 나중에 오레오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.